안녕하세요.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. 아, 여러분, 아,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? 특히 자영업자들이나 소상공인들, 이 제 병원 주위에 있는 그 모든 음식점, 핸드폰 가게, 옷가게가 아, 정말 이제 돈이 좀 있는 사람들은, 과거에 돈을 벌어놓은 게 있는 사람들은 좀 난데, 퇴직금 받아서 빚내서 이렇게 하는 분들 보면 얼굴이 반쪽이 돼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아주 많아요. 아, 이분들이 이제 뭐 갑자기 그렇게 이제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, 밤에 소변을 자주 보고, 또 과민성 방광으로, 그 다음에 발기부전이나 뭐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비뇨기과를 찾아오는 경우가 많은데, 그것이 다 이제 스트레스 때문에 그렇습니다. 어, 사실, 어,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미국이나 유럽이나 중동의 그런 사람들보다는 면역 체계가 좀 다르기 때문에 이 코로나에 대해서는 너무 이렇게 두려워하거나 아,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우리 사망률을 보더라도 그렇고, 또 무증상 확진자를 봐도 그렇고, 어, 미국이나 유럽의 환자들하고는 전혀 다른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. 사실은. 어, 사실 지금 한 오백 명 좀 넘게 이제 사망했는데, 어, 열흘 동안에, 어, 자살하는 사람 수와 비슷합니다. 또 열흘 동안에 교통사고로 숨진 사람들하고 또 숫자가 비슷합니다. 또 옛날에도 그냥 독감으로 사망한 그런 숫자하고 거의 대등합니다. 우리나라 코로나, 지금 코로나 십구나 과거의 그 코로나 그런 독감이나 비슷해요. 그래서 이런 그 자영업자들에 대한 그런 규제 같은 거, 이런 것을 조금, 어, 어, 지금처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, 아, 조금 좀 이렇게 풀어놔서 그들의 그 사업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하는 것이 어떤가, 이런 생각 개인적으로 해봅니다. 오늘은 이제 저희 병원에 오는 그런 발기부전이나 또 사정이 빠른 조루증이나 또 이런 분들의, 어, 알맞는 저 약이, 에, 이제 얼마 전에 이렇게 출시가 됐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이 약은 이제 이 배뇨장애, 소변 보기가 좀 힘든 사람들에게 효과가 있고요. 또 발기가, 아, 시원치 않은, 나이가 들면 이제 발기가 잘 안 되죠. 누구나 그건 예외가 없습니다. 발기가 잘 되는 사람이 이상한 거지 <laughs> 잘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.
발기장애라든가 또 효과가 있습니다. 또 이제 혈압이 혈압약을 먹을 정도가 아닌 한 백사십 정도, 백사십오 요 정도로 혈압이 올라간 사람에게는 한 백삼십 정도로 떨어뜨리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 약 그 한 알로 어, 배뇨장애, 고혈압, 발기부전, 조루증에 효과가 있다면 어, 우리가 부작용이 없고요. 부작용 뭐 없습니다. 이 약은 하루에 한 번 먹는 약인데 이틀에 한 번 먹어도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어, 돈이 경제적으로 그렇게 문제가 안 됩니다. 한 달에 이틀에 한 번 먹으면은 한 이, 삼만 원이면 되고요. 매일 먹으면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면 한 달에 복용할 수 있는 그런 액수이기 때문에 어, 남성들에겐 저 기쁜 소식이죠. 아, 근데 이제 그것을 잘 모르고 있고, 뭐 배뇨장애는 배뇨장애 약 따로 먹고, 발기장애는 발기약 따로 먹고, 또 혈압에 또 먹을까 말까 하는 그 borderline case에는 또 혈압약을 또 <laughs> 약하게 먹고 이래서 또 사정장, 사정장애, 조루증에도 또 약을 따로 먹고 이러면 그 번거롭기도 하고, 아, 문제가 있죠. 그래서 이제 육십 세 이상, 또 칠십 세 이상, 또 오십 대라도 이제 그런 증상이 있는 사람에게는, 어, 추천하고 싶은 약입니다. 음, 그래서, 어, 이게 부담이 또 많다면, 어, 또 추-, 저기 처방하기도 힘든데, 아, 부담이 또 사실 없습니다. 뭐 이, 삼만 원, 삼, 사만 원 정도면 다른 데서 좀 절약하게 되면 이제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약이기 때문에, 아, 추천합니다. 아, 하여간 요즘, 음, 코로나 시대가 이제 이렇게 장기화될 것 같고, 또 우리 감염내과 선생님들 얘기는 이 마스크에 붙어 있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생존율이 높다고 합니다. 한 이, 일주일 정도 간다 그러니까 이 마스크를, 어, 자주, 어, 어, 갈아서, 어, 마스크 쓰는 게 좋겠고, 또 핸드 워싱, 손 씻는 거 두 가지만 해도, 어, 감염에 많은 그런 protection이 될 수 있고, 또 너무 두려워하면 또 다른 또 질환이 또 생기니까 <clears throat> 어, 그런 걸 좀 지키면서 그냥 담대하게 사는 것도, 어, 하나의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제가 이제 자주 이렇게 <laughs> 유튜브를 좀 올려야 되는데 저 나름대로 이렇게 좀 바쁘고 그래서 아, 이렇게 간혹 이렇게 올리는 걸 좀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음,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